아이패드 미니 식스와 에어포의 경우 얼핏 봤을 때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 가격이나 성능을 고려했을 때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패드 미니 식스와 에어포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비교 정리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색상 비교입니다. 먼저 아이패드 미니 식스의 색상을 살펴보면 스페이스 그레이, 핑크, 퍼플, Starlight로 총 네 가지입니다. 아이패드 미니 식스가 출시된다면 통상적으로 Space Gray나 Starlight가 가장 먼저 품절될 것으로 보이지만 이번 아이폰 십삼처럼 핑크나 퍼플도 조기에 품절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아이패드 제품은 보통 십 인치에 가까운 크기이기 때문에 패드 제품에서도 핑크나 퍼플 색상이 인기가 많을지는 직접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에어포의 색상으로는 실버, Space Gray, Rose Gold, 그린, Sky Blue로 총 다섯 가지입니다. 색상으로는 에어포의 색상이 선택지가 한 가지 더 많습니다. 미니식스와 에어포의 공통 색상은 Space Gray 한 가지인데요. 나머지는 모두 색상이 다릅니다. 그러니 Space Gray를 제외하고 정말 내가 확고하게 끌리는 색상이 있으시다면 해당 색상이 있는 제품으로 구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 아니라면 영상 뒤쪽에서 언급해드릴 항목들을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디스플레이 비교입니다. 먼저 크기를 살펴보자면 미니식스는 팔 점 삼 인치, 에어포는 십 점 구 인치로 화면 크기는 차이가 납니다. 미니식스의 경우 성인 남성이 한 손으로 잡을 수 있을 만큼 컴팩트하게 출시되었습니다. 반면에 에어포는 통상적인 아이패드의 크기로 상대적으로 넓은 디스플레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영상 시청만을 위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미니식스의 디스플레이 크기가 충분할 수 있으나 필기나 그림과 같이 화면 의존도가 높은 작업이 많은 분들에게는 에어포 대비 미니식스의 디스플레이가 조금은 답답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스펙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미니식스는 팔 점 삼 인치 이천이백육십육 바이 천사백팔십팔 해상도에 삼백이십육 피피아이, 아이피에스 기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최대 밝기 오백 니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어포는 십 점 구 인치 이천삼백육십 바이 천육백사십 해상도에 이백육십사 피피아이, 마찬가지로 아이피에스 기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최대 밝기 오백 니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디스플레이 측면에서 다른 점은 좀 더 세밀한 화면 표현력을 나타내는 지표인 pixel per inch와 물리적인 화면 크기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피피아이의 경우 미니 모델의 화면 크기가 작은 곳에서 오는 물리적인 차이이기 때문에 사실상 디스플레이의 경우 스펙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디스플레이 측면에서는 크기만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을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면 컴팩트하게 소지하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미니식스를 동영상 시청이나 필기, 그림 그리기 등 화면을 넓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일이 많으신 분들은 에어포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배터리입니다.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두 모델은 배터리 스펙이 동일합니다. 미니 식스는 동영상 재생 와이파이를 이용한 웹서핑 시 최대 열 시간, cellular 데이터 네트워크에서 웹서핑 시 최대 아홉 시간입니다. 그런데 에어포 역시 동일합니다. 전세대인 미니파이브와 에어쓰리도 현재 미니식스, 에어포와 배터리 스펙이 동일한데요. 아직까지 배터리 측면에서는 크게 개선된 부분이 없어 보입니다. 배터리 측면에서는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는 크기가 크다 보니 무게가 꽤 나가는데요. 그렇기에 모델별 무게도 굉장히 중요하죠. 먼저 미니식스의 무게를 살펴보면 와이파이 모델은 이백구십삼 그램, cellular 모델은 이백구십칠 그램입니다. 에어포의 무게는 와이파이 모델의 경우 사백오십팔 그램, cellular 모델은 사백육십 그램입니다. 아이폰 십이의 무게가 백육십사 그램이니 아이폰 십이를 두 개 정도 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어포의 경우에는 아이폰 십이를 세 개 정도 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패드 제품이다 보니 무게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구매하시기 전에 무게도 꼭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식스는 아이폰 십삼과 동일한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셋, 에어포는 에이 십사 바이오닉 칩셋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미니식스는 아이폰 십삼과 동일한 칩셋을 사용했지만 아이폰보다는 낮은 이 점 구삼 기가헤르츠의 V코어 clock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어포는 이보다 조금 더 높은 이 점 구구 기가헤르츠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유의미한 차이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램도 사 기가바이트로 두 제품 모두 동일합니다. 이번 미니식스에는 육 기가바이트 램을 바랬지만 욕심이었나 봅니다. 그렇다면 다른 부분은 무엇일까요? 바로 single core, multi-core 점수입니다. Geekbench 스코어를 보면 미니식스의 single core는 천오백구십육 점, 에어포의 single core는 천오백팔십팔 점, 미니식스의 multi-core는 사천오백오십팔 점, 에어포의 multi-core는 사천이백오십육 점입니다. 결국 미니식스와 에어포를 비교하자면 미니식스가 하나의 작업 처리 속도도 조금 더 빠르게 처리할 수 있고 여러 개의 작업도 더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처리 속도 면에서는 미니식스가 조금 더 빠르다고 볼 수 있겠네요. 결론적으로 칩셋 측면으로는 미니식스가 조금 더 좋습니다. 아무래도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미니식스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가격이 제일 중요하겠죠. 미니식스의 경우 와이파이 모델은 육십사만 구천 원, cellular 모델은 팔십삼만 구천 원부터 시작합니다. 에어포의 경우 와이파이 모델은 칠십칠만 구천 원, cellular 모델의 경우 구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미니식스가 십만 원 정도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화면 크기가 차이나다 보니 에어포가 비싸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미니식스와 에어포에 대해 비교해봤는데요. 정리해보자면 휴대성을 중요시하고 게임을 위주로 사용하실 분들은 미니식스를, 영상 시청, 필기, 그림 등을 위주로 사용하실 분들은 에어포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